한 달 동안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몇 킬로 겨우 뺐는데 며칠 방심했다고 바로 원래 몸무게로 돌아가서 억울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저는 여러 번 있습니다. 살을 빼는 과정은 너무 어렵지만 찌는 건 그야말로 순식간이죠. 그럴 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없나요? 사람마다 정해진 몸무게가 있는 건가? 라고요. 이에 대해 제이슨펑 박사는 말합니다.
설정 체중이란 방 안의 온도 조절기처럼 우리 몸이 체지방 비율을 일정하게 조정하는 기능을 의미합니다. 온도 조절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방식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를 들어 당신이 방 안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특정 온도로 온도 조절기를 세팅해 두었다고 해봅시다. 바깥 날씨가 추워지면 집안의 온도도 떨어질 거예요. 그럼 온도 조절 시스템은 히터를 켜서 낮아진 온도를 올려줄 겁니다. 반대로 너무 더우면 에어컨을 켜서 내부 온도를 시원하게 낮춰줍니다. 이렇게 어떤 경우든 온도 조절 시스템은 방 안을 당신이 원하는 쾌적한 온도로 맞춰줍니다. 이것은 인체의 생리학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전문 용어로는 항상성, homeostasis라고 합니다. 당신의 몸이 너무 뜨거워지면 땀을 흘려서 몸을 식힐 것입니다. 반대로 너무 추워지면 몸이 떨리면서 체온을 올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몸에서 항상성이 작동한 예입니다. 그리고 항상성은 사람의 체지방에도 그대로 적용되며 그 이유는 체지방 비율이 생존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체지방률은 야생에서의 생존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체지방이 너무 적은 동물은 일반적인 동물에 비해 살아남기 어려울 것입니다. 체지방은 필요할 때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일종의 에너지 저장고입니다. 그래서 체지방이 충분하지 않으면 야생에서 먹이를 구할 수 없을 때 견딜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 것입니다. 반대로 체지방이 너무 많으면 달리는 속도나 민첩성이 떨어집니다. 그 결과 음식을 구하기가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사냥감의 속도를 따라갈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먹이사슬 위에 있는 포식자에게 잡아먹힐 가능성도 더 높아질 거예요. 따라서 야생에서 체지방 비율은 매우 엄격하게 통제되는 부분이며 이는 인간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의 연구를 살펴보면 체지방은 칼로리 섭취와 소비에 의해서만 조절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명백히 밝혀졌습니다. 우리 몸은 방안의 온도 조절 시스템처럼 체지방 조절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것을 body set weight, 즉 설정 체중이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이것을 명확하게 보여줬습니다. 연구진은 한 그룹의 참가자들에게 쉐이크를 많이 먹여 체중을 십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하루 에너지 소비량을 측정했죠. 그 결과 살이 쪘을 때 그들의 몸은 하루 에너지 소비를 거의 오백 칼로리 이상 증가시켰습니다. 즉, 과도하게 섭취한 칼로리를 모두 소모하려고 했다는 뜻입니다. 연구진들은 참가자들을 살찌우려 했지만 그들의 몸은 알아서 자신들을 정상 체중으로 되돌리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시 말해 온도 조절기처럼 항상성을 유지하려 한 거죠. 결국 실험 참가자들은 정상 체중으로 돌아가면서 에너지 소모 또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또 다른 그룹은 반대로 체중의 십 퍼센트를 줄이는 실험을 했는데 이때 그들의 몸은 하루에 삼사백 칼로리의 에너지를 덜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체중 감량을 시도할 때 대부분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적게 먹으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최대한 아껴 쓰려고 합니다. 당신이 더 적은 에너지를 태우면 평소보다 더 적은 칼로리를 섭취하더라도 결국 체중 감량이 느려지거나 완전히 멈출 거예요. 이 실험은 우리 몸의 설정 체중 시스템이 존재한다는 걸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칼로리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설정 체중을 어떻게 조절할 수 있을까요?
미국의 The Biggest Loser라는 티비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정해진 기간에 누가 더 많이 살을 빼는지 경쟁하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입니다. 참가자들은 하루에 최대 일곱 시간 운동을 했으며 섭취 칼로리를 육십오 퍼센트까지 줄일 정도로 혹독하게 다이어트를 했다고 합니다. 그들의 체중 감량은 성공적이었지만 육 년 뒤 추적 관찰 결과 모든 참가자들은 감량한 체중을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운동을 그만두고 예전의 나쁜 식습관으로 돌아갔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방송 이후에도 꾸준히 운동하며 식사량을 잘 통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로 살이 찌는 걸 막을 수는 없었죠. 놀라운 것은 감량 후 육 년이 지났음에도 그들의 떨어진 신진대사율은 회복되지 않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또한 연구진은 그들에게서 렙틴 호르몬의 수치가 크게 떨어진 것도 발견했는데요. 포만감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렙틴 수치가 떨어지면 쉽게 허기를 느끼고 식사에 대한 만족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즉, 예전보다 살을 빼기 더욱 어려운 상태가 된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알던 대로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서 살을 빼는 건 명백히 잘못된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사람의 체지방률을 정하는 것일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설정 체중을 낮출 수 있을까요?
그것은 호르몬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몸은 전적으로 호르몬에 의해 통제되며 체중 설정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특정 호르몬이 수치가 올라가면 체지방률이 올라가고 반대로 낮아지면 체지방률은 내려갈 것입니다. 그것은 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당뇨병과 합병증을 알아보기 위한 연구에서 그들은 일형 당뇨병을 두 가지 방식으로 치료했습니다. 혈당 조절을 위해 한 그룹은 낮은 용량의 인슐린, 그리고 또 다른 그룹은 상대적으로 높은 양의 인슐린을 사용했습니다. 인슐린을 더 많이 사용하면 그들의 혈당은 더 잘 통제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구 년 동안 체중의 변화를 살펴보니 높은 양의 인슐린을 맞은 사람들은 체중이 약 삼십 퍼센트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인슐린 용량을 늘리면 그 사람은 살이 찝니다. 이와 비슷한 연구 사례는 많습니다. 또 다른 실험도 같은 결과를 보여주었는데요. 인슐린 역할을 하는 새로운 형태의 대체 약물도 체중 증가를 유발하는 경향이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몸에서 더 많은 인슐린을 생산하도록 유도하는 설포닐유레아 체중 증가와 명확히 관련이 있습니다. 치료되지 않는 제일형 당뇨병 환자들은 체내 인슐린 수치가 매우 낮습니다. 이때는 무엇을 먹든 상관없이 체중이 계속해서 줄어듭니다. 여기 보이는 이 사진은 제일형 당뇨병 환자의 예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치료를 받고 정상 체중으로 돌아온 모습이고요. 인슐린 수치가 오르면 체중이 증가하고 낮아지면 체중도 줄어든다는 것을 이 사진으로 확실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온도 조절 시스템의 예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방 안의 온도 조절기가 특정 온도로 맞춰져 있다고 해봅시다. 이때 방 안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작은 히터를 틀면 어떻게 될까요? 실내 온도가 단순히 나간 열과 들어온 열의 차이로 조절이 된다면 히터로 더 많은 열을 가져왔으니 실내 온도가 올라가겠죠. 하지만 설정된 온도가 유지되도록 조절기가 작동한다면 따뜻해진 실내 온도에 대응해 에어컨을 가동시켜 다시 온도를 낮추게 됩니다. 우리 몸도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만약 체지방이 칼로리 계산만으로 정해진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더 적은 칼로리를 섭취하고 더 많이 소비하는 것이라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설정 체중이 고정되어 있다면 당신은 절대로 살을 빼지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당신의 몸은 적은 칼로리 섭취에 대응해 에너지를 적게 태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난 백 년 동안 해온 모든 연구를 통해 꾸준히 확인되어 왔습니다. 체중 증가에 대한 관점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칼로리 과잉이 비만을 유발한다는 관점이죠. 작은 히터가 방의 온도를 높이는 것처럼요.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왜 우리가 너무 많은 칼로리를 섭취하는지 알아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단지 의지력 부족 때문이라고 합니다. 낮은 의지력이 근본 원인이기 때문에 해결책은 단지 더 참고 적게 먹는 것입니다. 지난 오십 년간 수많은 다이어트가 이 생각에 기초해 시도되었지만 대부분 실패로 돌아갔죠. 이와 달리 비만의 원인이 설정 체중의 증가라는 관점이 있습니다. 체지방 조절기가 너무 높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자연스럽게 우리 자신을 칼로리 과잉 상태로 만듭니다. 이 상태는 정해진 체지방률에 도달할 때까지 지속되겠죠. 여기서 드는 의문이 있을 거예요. 체지방률이 왜 이렇게 높게 설정되어 있지? 바로 여기서 호르몬, 특히 인슐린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슐린이 너무 높다면 우리는 인슐린을 어떻게 낮출 수 있는지 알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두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먹는 음식의 종류를 바꿔야 합니다. 어떤 음식은 다른 음식보다 당신을 더 살찌게 합니다. 왜냐하면 특정 음식은 인슐린을 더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을 자극하지 않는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그것은 가공되지 않은 음식, 저탄수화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 등입니다. 두 번째는 먹는 횟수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먹을 때마다 인슐린 수치가 오르기 때문에 하루에 열 번 먹는 것보다 한두 번 먹는 것이 훨씬 유리하죠. 식사 빈도가 높을수록 인슐린 수치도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되니까요. 따라서 자주 먹는 습관은 체지방 증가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체지방을 증가시키는 원인에 대해 제대로 이해한다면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더 성공적인 다이어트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단순히 음식의 칼로리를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먹는 음식의 종류 그리고 먹는 횟수를 조절해야 합니다.
그것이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비결입니다.
간헐적단식, 저탄고지 식단 등이 바로 칼로리가 아닌 호르몬에 중점을 두고 하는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간헐적 단식으로 하루에 먹는 횟수를 제한하면 인슐린 분비도 그만큼 적어집니다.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다른 영양소에 비해서 인슐린 수치를 많이 올리는 탄수화물의 섭취 비율을 낮추고 단백질과 지방의 섭취 비율을 높이는 식이요법입니다. 이런 다이어트 방법은 평소에 식습관 패턴을 크게 바꿔야 하기 때문에 시도해볼 엄두조차 나지 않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간헐적 단식과 저탄수화물 식단을 삼 년 넘게 하면서 요즘 드는 생각은 예전과 달리 체질 자체가 바뀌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제이슨펑 박사의 말대로 설정 체지방률이 내려간 것이죠. 이런 식습관에 익숙해지면 평생 살찔 걱정 없이 살 수 있는데 해볼만 하지 않나요? 장담컨대 익숙해지면 칼로리를 계산하는 다이어트에 비해 그다지 어렵지도 않습니다. 간헐적 단식과 저탄고지 식단에 대한 정보는 저희 채널의 재생 목록을 확인해주세요. 이상한 다이어트였습니다.